네, 영화 전망 좋은 집을 IPTV에 배포하면서 저의 동의 없이 가슴 노출 장면을 유포하였던 이수성 감독에 대한 형사재판 2심에서의 무죄 판결 관련된 저의 입장 표명입니다. 저는 형사고소를 하게 되었고 이수성 감독이 저를 무고로 맞고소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저의 무고 혐의에 대해서는 무혐의가 나왔고 이수성 감독의 문제 장면 배포에 대해서는 기소가 되었는데 그 후에 제가 페이스북에 심경극만 올려도 변호사를 선임해서 저를 명예훼손으로 고소하는 등의 일로 저는 무척이나 괴로웠습니다. 이수성 감독이 처벌을 받고 안 받고를 떠나서 최소한 그것이 범죄가 아니었다고 법원이 판결했다고 해서 그 행위가 과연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옳았다라고 말할 수 있는지 저는 여전히 의문이고 해주고 싶은 질문입니다. 제가 이수성 감독 측에 민사소송을 통해 요구한 손해배상액은 1억 원입니다. 그런데 마침 제가 3억 원을 청구한 것처럼 기자회견을 했고 심히 유감스럽습니다. 이수성 감독은 저를 못 만나서 기자회견을 했다고 했는데 저는 한 번도 빠짐없이 형사재판에 갔고 법정에서 발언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온 걸 몰랐다는 건 불가능한 상황이었을 텐데 저를 못 만나서 기자회견을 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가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런 말씀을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애초에 완전히 완강하게 이제 부인을 하고 그냥 하지 않았으면 어땠을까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일단 뭐 아까 그 질문하셨던 기자님도 말씀하셨지만 제가 소속사가 없었던 데다가 두 번째로 제가 영화를 찍어본 적이 전무했습니다. 계약서를 찍고 영화를 찍는 현장이 저에겐 또 처음이었고요. 그런데 또 저는 굉장히 지금 개그맨 방송인에서 연기자로 거듭나고 싶어하는 욕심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감독님께서는 저에게는 이제 첫 작품의 감독님이니까 여기에서 내가 뭔가 강하게 정말 저 안 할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하고 뭐 이거 그럼 문서로 남겨주세요 얘기했을 때 혹시나 소위 말하는 버릇없어 보인다 아니면 까탈스러운 배우 이런 이미지로 비춰지지 않을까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앞섰습니다. 사실 이것이 좀 가장 컸습니다. 지금 이 사건에서 피의자는 접니다. 사실 그 질문 안에는 피의자도 뭔가 좀 더 적극적으로 막 이렇게 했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좀 그런 의미도 담겨 있을 텐데요. 근데 영화 제작 환경상 그리고 저는 누구에게도 의지할 수가 없었던 상황상 피해자가 그렇게 선택할 수밖에 없었음을 여러분은 좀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